명품 가수 조명섭. 나는 오늘 처음으로 여기 알아갖고 지인들하고 같이 관광차에 내 몸을 실었습니다. 어, 저기 오늘 이렇게 강원도 고성 쪽에 우리가 아, 조명섭 가수의 음, 오늘 뭐 행사에 왔는데 이렇게 팬들이 많습니다. 팬분들이 이렇게 많으네요. 다 조명섭 이렇게 옷을 입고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양재동에서
여기, 여, 여기 왜 이렇게 꽃가를 쓰고 왜 왔어요?
네, 그때 제일 재밌었어요. 고성에서 그죠? 전국 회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명섭 가수. 아, 나 그때 진짜 심장이 뛰었어. 응원하러 나왔어요.
아, 야, 요 유니폼까지 입으시고, 야, 너무 멋있습니다. 에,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그러셨구나. 우리 여기 악, 악진 여사님, 아우, 멋있어요. 유니폼을 왜 못 받으셨어요?
아니, 내 돈 주고 내 산. 내 돈 내 산.
아, <laughs> 내 돈 내산 좋습니다. 항상 멋쟁이.
비싼 거 샀어요.
아, 맞아. 항상.
조명섭 팬의 품위가 있지. 업그레이드 시켜서 비싼 거 샀어요.
<laughs> 그래요? 음. 자, 오늘 우리 뿜 여사님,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오늘 난 안경을 써야지.
뿜 여사 덕분에 내가 별군데를 다 와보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언니도 이제 조명섭 가수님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예. 오늘 덕분에 잘 보고 가겠습니다. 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또다시 이제 공연장으로 이제 갑니다.
하나.
자, 조명섭 가수, 야, 팬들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새벽부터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저녁 여섯 시인데도 이렇게, 야, 참.
조명섭 가수 화이팅 한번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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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오라 그래요. 자, 아까 우리 사랑해요 조명섭 한번 해볼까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시작.
어서 어서 오세요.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조명섭. 우유빛깔 조명섭 할까?
미소천사
조명섭,
조명섭, 조명섭,
조명섭, 조명섭, 조명섭, 좋다.
너만 보여 조명섭.
<laughs> 조명섭,
너만 보여 조명섭. 한 번 더. 시작.
조만 보여 조명섭.
예, 오늘 우리 응원 열심히 해요.
네. 조명섭 가수여 영원하라. 영원하세요. 화이팅! 조명섭 응원 많이 해주세요. 조명섭 빛빛빛 빛나는 가수 조명섭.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조명섭 팬들 지금 난리입니다. 풍선 불고. 야, 성화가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민체육대회네 오늘.
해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도뱅이.
네, 이거로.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라서 말 못하는 울어야 하지 못한 죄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감도 울어야 아서.
네, 안녕하십니까. 에, 강원도 가수 조명섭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에, 제 생전 처음으로 이렇게 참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노래하게 돼서 너무 감사히 생각합니다. 우리 저기 강원도 우리 고성 그런 모든 관계자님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에, 이 무대를 매니저 주신 분께 관계자님 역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제오십칠 회 강원도 도민체육제를 열게 되었습니다. 참 에, 강원도 가수로서 이런 자리를 에, 이게 에, 바쁘신 와중에 또 마련해 주신 우리 관계자님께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게 참 멀리 오신 분도 계시겠고 그 앞에 오신 분도 계셨습니다만은 참 바쁘신 와중에 이게 부족한 저희들을 만나 뵈러 같이 노래하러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